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혁신과 열정, 그리고 성공에 관한 몇 가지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전설적인 기업인인 헨리 포드입니다. 그의 명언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이 명언들은 여러분에게 삶과 비즈니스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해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명언은 인생은 즐겁게 살아야 한다. 그것이 가장 큰 비즈니스의 비밀이다 입니다. 헨리 포드는 인생을 즐기는 것이 성공적인 비즈니스의 핵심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떤 상황에서 이런 말을 했을까요? 헨리 포드는 그가 개발한 자동차를 순서대로 모델 A, 모델 B 등의 이름으로 지었습니다. 이 명언을 말했을 때는 바로 포드가 자신의 모델 T 자동차를 개발하고 세상에 선보인 시기입니다. 당시 자동차는 소수의 부유한 사람들만이 즐길 수 있는 고가의 명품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헨리 포드는 인류 모두가 자동차를 소유하고 즐길 수 있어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는 대량 생산 방법을 도입하여 제조 과정을 효율화하고 가격을 대폭 인하했습니다. 이로써 일반 대중들에게도 자동차 소유의 꿈을 실현시킬 수 있었습니다. 어째서 헨리 포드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저는 그의 성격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헨리 포드의 목표는 사회 전체의 즐거움과 편의를 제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를 위해 가격을 낮추고 생산성을 높여 자동차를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이렇게 자동차의 보급화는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이동수단의 혁신으로 인해 사회와 경제 발전을 이룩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헨리 포드의 이 명언은 우리에게 자신의 비전을 추구하고 즐거움을 추구하는 것의 중요성을 상기시켜줍니다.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위해서는 일과 삶의 균형을 이루며 열정과 즐거움을 가지고 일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주는 명언이었습니다. 두 번째 명언은 기회는 문을 두드린 모습으로 찾아오지 않는다. 작업복을 입고 나타난다 입니다. 헨리 포드는 기회가 우리에게 찾아오기를 기다리는 것보다 우리 스스로 기회를 찾아야 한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떤 상황에서 이런 말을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헨리 포드가 자신의 자동차 회사를 창업하고 성장시키던 시기입니다. 그는 자신의 자동차 회사를 성장시키며 많은 도전과 경쟁을 겪었습니다. 특히 모델 T 자동차는 혁신적인 기술과 저렴한 가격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제공되었습니다.
포드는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열심히 일하고 작업복을 입고 현장에서 일하는 자세를 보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회사를 위해 헌신하며 작은 세부 사항에도 귀중한 기회가 숨겨져 있다고 믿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자동차 생산 과정을 체계화하고 생산 효율을 높이는 시스템을 개발하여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였습니다. 또한 생산 과정이 체계화되며 대량 생산과 혁신적인 방법으로 인해 자동차의 가격을 크게 인하할 수 있었고, 보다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자동차를 구입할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이로써 자동차가 대중적인 교통수단이 될 명분을 갖게 되었습니다. 헨리 포드의 목소리는 우리에게 기회를 찾기 위해 노력하고 끊임없이 작업하는 태도의 중요성을 말합니다. 작업복을 입고 나타난다는 것은 일의 가치와 열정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자신의 일에 헌신하고 몰입해라 라고 말합니다. 제 생각엔 현재와는 조금 다른 상황일 수 있지만 자신의 일을 열심히 하지 않는 사람은 성공할 자격이 없다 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정한 혁신은 고객이 무엇을 원하는지 모를 때 시작된다입니다. 헨리 포드는 혁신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도 그 혁신이 고객의 필요와 원하는 것을 충족시킬 때 비로소 진정한 혁신으로 인정받는다라고 믿었습니다. 그에 대한 예시 역시 산업의 초기에 고객들이 어떤 형태의 교통수단을 원하는지 정확히 파악하고 실용적이고 가격이 싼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 노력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헨리 포드의 명언 세 가지를 살펴보았는데요. 이 세 가지 명언은 삶과 비즈니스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접근법을 제시해준다고 생각합니다. 헨리 포드는 즐거움과 열정으로 일하며 기회를 놓치지 않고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데 주력한다면 성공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결론을 말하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헨리 포드의 명언을 마음에 새기고 이를 실천해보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당신의 삶을 응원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올 영감을 주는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 좋아요와 공유, 구독 잊지 마세요.